구월 구일 말씀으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는 에스겔 이십오 장에서 이십팔 장, 오늘 묵상 구절은 이십팔 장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본문은 당시 두로 왕인 엣바알 이 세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로 보입니다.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 엣바알 왕은 두로가 바벨론에 의해 십삼 년 동안 포위되어 있던 기간에도 해상무역을 활발하게 행하여 부를 유지해왔습니다. 어쩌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두로의 존재는 희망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두로 왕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지혜로 이만큼 성공하고 부를 유지하고 있다고 여긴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이루었다 여기는 것들을 보며 교만해질 때가 많습니다. 자기 스스로를 대단히 여기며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에 동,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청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었도다. 너는 기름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갑자기 이해하기 힘든 내용이 이어집니다. 두로 왕을 에덴 동산에 있었던 인물인 것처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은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두로 왕의 교만을 지적하고 나아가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 창조시의 에덴 동산의 이야기를 접목시킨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많은 특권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대리통치자로서 세상을 통치하는 영광스러운 지위를 위임받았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쟁취한 것이 아닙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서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죄악이 많고 무역이 불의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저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자신의 것이라 여겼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자리까지 높아지려 하였습니다. 그 죄가 모든 인간의 교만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교만을 반드시 책망하실 것입니다. 두로 왕의 모습은 오늘 우리, 오늘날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마다 자신이 가진 것들을 내세우면서 그것을 자신의 힘으로 삼고 스스로 하나님이 된 것처럼 굽니다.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내 것으로 여기며 내 욕심과 만족을 위해서만 사용하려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니 내 맘대로 사용하는 것은 당연해 라고 여기는 것은 얼마나 교만한 생각입니까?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지 않았다면 일할 수 없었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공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적당한 때와 사람을 만나게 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겸손하셨습니다. 진정 온 우주의 왕이신 그분께서 자신의 유익을 따라 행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행하셨습니다. 누구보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실 수 있는 분께서 우리를 위해 가장 낮고 천한 자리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그 겸손으로 구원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며 매사에 하나님의 인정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겸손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겸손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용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고 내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선물임을 기억하며 그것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겸손을 통해 영광 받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